자, 서른여덟 번째, 그죠? 삼십팔 강입니다. 어, 실전 사주 명리학 삼십팔 강, 오늘은 신축에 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같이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오늘 그 사주를 보신 분은, 어, 육십삼 세 되는 사람입니다. 오십구 년생이죠. 어, 오십구 년생으로 십일월 십오일 날, 어, 십사 시 이십 분에 태어나셨고, 어, 양력으로 태어난 겁니다. 양력으로 여자분의 사주를 어, 육십삼 세, 육십삼 세죠? 육십사 세? 자, 이런 여자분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구 년생 같으면 기해년이에요. 기해. 기해년이고, 어, 십일월이니까 이것도 을해월이 되겠습니다. 을해월이 되고. 십오일에 이제 우리가 신축으로 보고, 어, 십사 시 이십 분이니까 오죠. 그렇죠? 올해 을미, 음, 을미시에 태어났다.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자, 이렇게 사주를 뽑고 나면은, 어, 일간에 대해서 표시를 해주고, 일간과 다른 관계를 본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죠? 자, 우선 금생수 수생목이니까 이건 뭐야? 어, 음과 음이 합해졌으니까 편재가 되겠죠. 그렇죠. 편재. 자, 토생금이니까 인성인데 음과 음이니까 이게 뭐야? 편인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금생수인데, 금생수인데 양이잖아. 그러면 이게 뭐야? 상관이죠. 자, 상관, 상관이 되고, 아, 토생금인데 음이니까 이것도 편인이 되겠네. 그렇죠? 편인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어, 미가, 어, 음이니까 이것도 편인이 되겠다. 그렇죠. 편인. 음. 을은 편재가 되네. 그죠? 편재가 되고. 자, 이렇게 해주고 난 다음에 뭘 해준다고? 지장간을 써준다고. 자, 그렇죠. 이거는 뭐야? 어, 토니까 계로 나간다. 계, 신, 기로 나간다. 자, 해는, 자, 무부터 시작하겠죠? 무, 갑, 임이 되고, 해도 무, 갑, 임이 됩니다. 자, 미는, 어, 정, 을, 기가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보면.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십이운성을 보면, 어, 편인은 지금 현재 신이 축을 보면 이게 양이거든요. 양. 그 다음에, 어, 신이 해를 보면, 해를 보면 이거 목욕입니다. 목욕, 욕, 목욕, 어, 목욕. 여기도 목욕이 되겠죠. 그렇죠? 자, 어, 신이 미를 보면 쇠입니다. 쇠. 십이신살에서는 여기가 화개살이죠. 화개. 화개살이다. 이렇게, 이렇게. 음. 여기는 뭐죠? 역마, 역마죠? 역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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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이건 뭐 그냥 월살이니까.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하고 나면, 어, 그 다음에 이제 대운과 세운을 우리가 한번, 어, 만들어 보라고 그랬죠? 대운을 본다. 자, 대운을 보면, 어, 오십팔 세부터 봐야 되겠다. 그렇죠? 육십, 오십팔 세에, 어, 이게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신사로 나갑니다. 자, 음이니까 순행한다. 육십팔 세에, 어, 임이 나가, 갱신, 임이 나가고 사, 오와 임오가 나가겠네. 그렇죠. 뭐. 만약에 칠십팔 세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순행한다 그랬죠? 임계, 사오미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나가, 이렇게 하면 돼요. 순행한다. 그래서 순행한다. 순행한다. 이게 순행. 왜? 왜라고 그랬어요? 기토가 연주가 음이니까. 자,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세운을 보면, 세운은 뭐라고 그랬다? 자, 임인이 되고 계묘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자, 용신을 볼까요? 용신을 보면, 자, 용신은 뭐예요? 들어오는 운이잖아. 들어오는 운. 들어오는, 들어오는 운이 발복할 거냐. 야, 길신이냐 흉신이냐. 들어오는 운이. 그걸 우리가 판단하기 위해서 용신을 판단하는 겁니다. 그렇죠? 내한테 좋은 운이 뭐냐, 아니면 나쁜 운이 왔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용신은 우리가 어떻게 뽑는다고 그랬죠? 자, 신축이 있고 그 다음에 을해가 있으면, 자, 해가 직접적으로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 안 해주죠. 그렇죠? 어, 화생, 아, 자, 수생목으로, 목으로 간다든지 아니면 수로 간다든지 이러면 이게 신강사주가 되고, 이런 경우에는 이게 신약사주가 된다. 그렇죠? 신약사주에서 길신, 길신이라고 하는 것은 뭐야? 용신과, 용신과 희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용신은 이게 뭐가 되나? 토가 되고, 토생금, 금이 되고, 그렇죠?
금. 흉신은, 흉신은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자, 토를 극해주는 목과 금을 극해주는 화가 이게 흉신이 된다. 음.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격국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격국을 말한다. 자, 격국은 좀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리고, 자, 여기에서 일주에 나와 있는 신금과 신축을 중심으로 이 사람의 기본적인 타고난 성격을 한번 본다. 성향을 본다. 자, 신금이다 이러면, 그렇죠? 신금이다. 가장 기본이 뭐예요? 이건 칼, 이건 보석, 이런 거잖아. 칼, 보석. 어, 그럼 이게 뭐야? 예리함, 예리하다, 어, 냉정하다, 차갑다, 뭐 이런 뜻이잖아. 그죠? 네, 보석, 칼. 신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보석이니까 어때요? 예쁘다. 이게 예쁘다. 그렇죠? 예쁘다, 아름답다. 특히 여자 같은 경우에 예쁘다, 아름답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죠. 그러나 굉장히 예리하고 냉정하고 차갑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잖아. 이게 또 뭐야? 짐승으로 이야기하면 꽁이잖아. 꽁도 뭐야? 예쁘다, 어, 아름답다, 뭐 이거 다 할 수가 있잖아. 그죠? 그 신금을 타고 신금의 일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백색이잖아 또. 그죠? 피부가 좋다 안 좋다? 피부가 좋다. 피부가 희다. 뭐 이렇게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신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이게 신금의 기본이다, 기본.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축토를 보면, 축토를 한번 봅시다. 축, 축토. 축토. 축은 뭐야? 우리가 이런 이야기 했죠. 자, 해자축, 겨울에 해자축이라고 그랬죠. 해자축이 지지해 가고, 여기에 뭐야? 인묘진이 들어오잖아, 봄에. 인묘진이 봄에 봄으로 온다, 이렇게 이야기했잖아. 그럼 축이다. 뭐야? 겨울이 끝나가는 거잖아. 그죠? 끝나가고 다음에 뭘 한다? 봄을 준비하는 거잖아. 동토에서 봄을, 겨울이지만, 같은 겨울이지만, 해도 겨울이고 자도 겨울이지만 축은 뭐예요? 봄으로 넘어가기 위한 준비를 하는 과정에 있는 흙이 토다, 축토다. 자, 축토는 뭘 한다? 우리가 생명력이 있는, 그러니까 습토라고 그러죠. 습토. 어, 겨울토긴 하지만 뭔가 생장할 수 있는 습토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
자, 거기다가 여기 뭐야? 축은 망으로 이야기한다. 망. 망은 뭐야? 선별직이다. 선별이다. 이래. 그러면 사람을 사귈 때 있다. 선민성이 있다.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을 가려서 내한테 어, 좋은 사람은 사귀고 나쁜 사람은 안 한다는 거죠. 자, 이게 우리 해자축을 넘어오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해가 되면 하루의 일과를 그만두고, 자시가 되면 무언가를 만들고 생명을 만들고, 이 생명을 만드는 건 어디에서 한다? 망에서 걸러가지고 가장 우수한 자원을 어디로 보낸다? 인으로, 새로운 싹으로 보낸다. 이렇게 이야기했잖아. 그죠? 지지할 때 이야기한 거죠. 어, 이게 이제 축토다, 축토. 그러면서 축은 뭐를 이야기한다? 소잖아, 소. 소. 소는 뭐야? 어, 성실하다, 부지런하다, 이런 갖고 있죠. 그렇죠? 그러면서 소의 가장 성, 그 성격이 뭐예요? 소의 성격은 어, 한편으로 이빨을 간다. 어디에서? 겨울에, 겨울에 마구간에 앉아가지고 되새김질을 하면서 내가 그동안 잘한 게 있는가 못한 게 있는가, 나한테 잘못한 놈이 있는가 없는가, 이걸 되씹고 있는 거죠. 그죠? 되새김질 하는 거야. 그래서 종합적으로 우리가 신축을 이야기할 때, 신축을 이야기할 때 뭐라고 한다? 신축을 같이 이야기하면 이게 복수의 화신이야, 이거. 복수의 화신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뿔이잖아. 소뿔, 소, 쇠뿔. 그죠? 자, 기분 나쁘면 욱하면 들어받아. 복수하기 위해서는 쇠뿔로 들이받는 거죠. 그렇죠? 음. 쇠뿔이다. 밖으로 보면 반짝반짝 빛나고 아주 보석처럼 빛나고 그러지만 화가 나면 어떻게 한다? 쇠뿔이다. 신은 뭐야? 매섭다라는 이야기로 같이 매섭다. 그렇죠. 자, 축시. 축시는 새벽인데 이런 새벽에 뭐가 내렸다? 서리가 내렸다. 그죠? 그러면 서리빨 같은, 서리빨 같은 원한, 복수, 이런 거죠. 그래서 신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대부분 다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신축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이 만약에 여잔데, 여잔데 남자가 배신했다 그러면, 배신했다 그러면 그냥 참고 지나간다? 아니지. 뿔로가 들이받을 거야. 음, 들이받아. 남자는 어, 가장 특성이 한 번 이렇게 어, 뭐라, 뭐라 그러지? 멀어지면, 멀어지는 게 아니고 기분 나빠가지고 배신하는 걸 보면 다시는 안 쳐다보는, 용서를 안 하는 거죠. 그냥 박살 내는 거야, 그냥. 솥불로 박살 낸다. 이게 기본이야, 박살.
인성과 양을 깔고 있기 때문에 어, 사람이 순해 보일 것 같지만 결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다. 어? 그래서 자, 여기에서 우리가 어, 지장간을 한번 보죠. 지장간을. 계신기가 있다 이거죠. 그죠? 계신기가, 계신기가 있는데 이게 지장간이거든요. 이게 축의 지장간인데 계는 이게 뭐야? 음, 식신이죠. 식신인데 계수가 축을 보면은 이게 관대야. 신은 뭐야? 같은 신이니까 비견이 되고, 비견은 뭘로 된다? 이게 양이고, 축을 보면 기토는 어, 이게 편인인데 어, 이건 묘가 되는 묘. 자, 기본적으로 보면 어, 공부를 했어. 친구나 동료와 함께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렇죠? 이것만 가지고 이렇게 딱 보면 어. 나중에 이게 다시 설명을 하겠지만, 자, 여기에서 어, 식신이 관대로 들어온다는 건 나중에 자식이 관대로 들어온다는 거고, 비견이 양으로 온다는 것은 내가 형제의 도움을 받는다는 거고, 편인이 묘로 간다는 것은 편인은 뭐야? 어머니가 어, 묘로 간다는 그런 이야기하고 같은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사주를 볼 때 한눈에 볼 수 있는 것들이 뭐냐? 한눈에 딱 봤을 때, 그렇죠? 어, 거기다 십이운성을 하는, 십이운성과 십이신살을 보면 화개살이잖아. 화개살 이름이 뭐야? 매력이 있는 여자죠, 그죠? 화개살. 어, 내가 매력이 있어서 다른 남자들이 나를 유혹한다, 이렇게. 다른 남자의 유혹을 받는다, 이렇게 보는 거죠. 화개살. 객국은 어떻게 해요? 객국은 어, 신, 신축이 있고, 신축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을해가 있다면, 자, 해의 지장간이 뭐가 있다? 무갑임이 있다. 이러면, 무갑임이 여기 나와 있느냐, 안 나와 있느냐? 안 나와 있다. 그렇죠? 안 나와 있다. 그러면 뭘 한다? 그냥 객국을 상관격으로 그냥 이야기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렇죠? 상관격. 상관격은 많이 다뤘잖아요. 상관격은 뭐야? 표출심리거든요. 표출심리. 표출심리. 표출심리 중에서 뭐야? 이게, 어, 폼생폼사지, 이게. 폼생폼사. 폼생폼사를 하다 보니까 이게 뭐야? 허세, 허풍, 뭐 이런 거하고도 관계있지. 허세, 허풍.
아니면 오지랖, 쓸데없는 간섭, 어, 과도한 어떤 어, 측은지심이라고 그러죠. 측은지심. 어, 어디 길거리 가다가 만약에 어, 누가 무릎 꿇고 뭐 동전 통 놓고 있으면 그냥 못 지나가는 거지. 다른 사람 백 원짜리 던져줄 때 나는 뭐 줘야 된다? 천 원짜리 던져줘야 되는 거야. 그래야 마음이 편한 사람. 이게 상관이에요. 상관격이잖아. 자, 기본적으로 이 사람은 상관격에다가 지금 여러분들이 보면 상관 상관이잖아. 상관 상관. 상관 상관이다. 이게 편인이 있고. 그래 뭐야 이거? 해외에 나가서 공부한 사람이야 이거는. 해외에 나가서 이거 뭐야? 해가 지금 밖으로 나와 있으니까 역마잖아. 이거 두 개 해가. 그죠? 역마, 바다 건너 역마니까 해외에 나가서 공부하고 온 사람이에요. 그래서 뭘 한다? 이 사람은 어 개신기니까 이렇게 일을 했어. 식신 일을 하는 거죠. 공부를 했어. 그리고 어디로 간다? 돈을 번다. 이렇게 되는 거는 기본적으로 보면. 자, 여자니까 우리가 우선 관성을 먼저 보자. 관성을. 관성은 배우자라고 그러잖아. 그렇죠? 자, 배우자인데 관성이 뭐예요? 신의 관성은 화야. 화에 뭐가 있어? 병, 정, 그 다음에 뭐가 있어? 사, 오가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병정, 사, 오가 있느냐 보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은 원국에, 원국에도 사주 원국, 우리가 원국이라고 이야기하죠. 여기 여덟 글자를 원국, 여덟 팔자 이거를 원국이라고 하는데 팔자에도 없고 지장간에도 원 없어 이게. 그 화가 없어. 화가. 화가 없다는 것은 배우자하고의 관계가 어렵다. 결혼을 못한다는 건 아닌데 배우자하고의 관계가 좋을 수가 없다 이런 거죠. 거기다 상관의 기운이 세잖아. 상관의 기운이 세다는 건 상관, 경관 이래가지고 상관은 관을 극하잖아요. 자, 상관도 없는 데다가 지장간과 원국에 화가 없는 상태에서 만약에 결혼을 했다 그래 한다 하더라도 상관이 심하기 때문에 상관이 관을 극해서 남편으로서의 도리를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배우자. 자, 관성이 없다는 것은 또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죠. 직장, 직업 이런 게 어, 어렵다 이렇게.
그렇죠? 직장 직업이 어렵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 내가 관성이 없다는 것은 내 마음대로 산다는 거 아니야. 나의 절제력이 없다는 거죠. 절제력이 없다. 절제력이 없다는 것은 남의 눈치 안 보고 그냥 내 마음대로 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우리가 이야기할 때 영혼이 자유로운 사람이다. 영혼이 자유로운 사람. 영혼의 자유로움. 자유로움을 갖고 있다. 이 여자는. 어, 이 나이 되도록 이렇게 이, 뭐야, 어, 영혼이 자유롭게 살았으면은 재밌게 살았다. 그죠? 재밌게 살았, 살기는 재밌게 살았을 것 같아. 괜찮아. 사람 화개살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매력도 있어요. 그런데, 어, 남자 복은 없어. 남자 복은. 자, 관성을 보고 난 다음에 뭐, 뭐, 뭘 보라고 그랬어? 식상을 보라고 그랬죠. 식상. 여자한테 식상은 뭐다? 자식이잖아. 자식. 자, 시, 상관이 있다 없다? 상관이 있지. 여기 지금 상관이 다 있잖아요. 그죠? 어. 그 다음에 계신기, 개, 이건 식신이잖아. 자식이잖아. 개가 지금 신을 보면 뭐라, 식신을 보면 뭐라고 관대? 자, 개, 개가 자식인데, 개가 뭘 보면, 축을 보면, 이게 관대야, 관대. 관대라는 건 뭐야? 벼슬이잖아, 벼슬. 그렇죠? 벼슬. 요즘 같으면 공직에 나갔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게 누가? 자식이. 어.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해, 해가 지금 현재 위에 지금 다 부모, 조상과 부모궁에 있잖아. 그러면 자식들은 뭐야? 자식들은 다 괜찮은데 내가 뭐 나한테는 좀 버거운 그런 자식들이죠. 그렇죠? 말 안 듣는 자식들이지. 상관이니까 지 맘대로 하잖아. 거기다 이 상관이 지금 보면 목욕, 목욕으로 들어와 있잖아. 목욕이 뭐예요? 목욕이. 가꾸는 거잖아요. 가꾸다, 화장하다 뭐 이런 건데 사치, 화장, 사치 이러잖아. 폼, 폼. 그러니까 지금 이 지금 자식들은 뭐야? 어, 폼 잡는 걸 되게 좋아하는, 어떻게 보면 내한테 도움이 안 되는 자식들이죠. 도움이 안 되는 것이. 상관들이. 그리고 역마를 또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하고는 일찍이 일찍 인연을 끄는 거죠. 인연을 끄는 게 아니라 멀리 떨어져 사는 거지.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내하고는 굉장히 멀리 떨어져서 살면서 어, 내하고 그렇게 큰, 큰 관계를 맺지를 못하고 있다, 자식들이. 자식들 자체로는 다 괜찮다. 괜찮은데 이런 게 안 된다는 거죠. 식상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어, 재성을 볼까요? 재성을 보면, 재성은 재성은 목인데, 목인데 재성은 뭐야? 시모가 되고, 그렇죠? 시모가 되잖아. 어? 시모가 되니까 시모가 지금 어, 수생목, 목생화가 없잖아요. 그죠? 시모가 내한테 그렇게 도움을 줄 수가 있거나 그런 않다. 그 다음에 시모 플러스 이게 뭐예요? 부친이잖아. 어, 부친도 내한테 영향을 그렇게 미치지 못하고 있다. 자, 인성을 보면 인성은 토인데, 토인데 이게 모친이잖아요. 그죠? 모친. 자, 편인이 지금 모친이다 이거죠. 모친인데 모친이 뭘로 갔다? 쇠와 양으로 갔잖아. 쇠와 양으로 갔다는 것은 뭐야? 나를 많이 도와준다. 키워준다. 양. 키우다 이런 뜻이잖아. 키우다. 키우다, 양생하다 뭐 이런 거죠. 양, 양성하다 이런 거죠. 음. 육신으로 보면 어머니의 역할이 크다. 그리고 어머니가 지금 어디에 와 있어요? 부부궁에 와 있잖아. 부부궁에 와 있다는 것은 이게 뭐야? 어머니가 내 집안 일을 다 맡아서 해준다. 엄마와 같이 산다. 내가. 남편과의 관계는 어떻다? 남편과의 관계는 안 좋겠지. 왜? 왜? 남편이, 어머니가, 친정 어머니가 내 남편 자리에 와서 남편의 역할을 다 하려고 하니까 좀 간섭이, 인성이 많다는 것은 간섭이 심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어. 그래서 어머니가 지금 내 집안 살림을 다 맡아서 해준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이 사람은 공부는 어떻게 해요? 공부는 어릴 때부터 공부를 다 잘했어. 어, 나이 들어서까지도 공부를 계속하고, 그러면서 이 사람은 식신을 깔고 있기 때문에, 식신을 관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뭘 한다? 나이 들어서까지 활동을 하면서 뭘 한다? 재성을 구한다. 이렇게 되잖아. 그죠? 어, 재성을 구한다. 자, 양, 뭐 하는 거야? 이건 뭐 가르치는 일이잖아. 가르치는 일. 그 공부를 해외 갔, 해외 가서 공부를 하고 와가지고, 내가 생각할 때는 뭐 학원 같은 이런 걸 하지 않을까? 학원. 뭐 영어 학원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그래서 가르치는 걸 평생 동안 한다. 그러면서 여기서 재성이 나온다. 그러면 뭐 학원 같은 걸 운영을 하겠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 자, 여기까지가 이제 내가 제가 보는 신축을 가진 어, 여자분의 사주를 이야기한 겁니다.